자, 모두들 반갑습니다. 선호 무엇을 사노의 선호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간단한 정말 주식 초보자들을 위한 강의를 해드릴 건데요. 사실 주식에는 굉장히 많은 매매 기법들이 존재해요. 뭐 단타를 할 때라든지 아니면 이제 우리가 단타 혹은 또 scalping이라고 표현을 하지만 scalping은 뭐 너무 짧게 뭐 하루 뭐 더 짧으면 뭐 한 30분 만에 끝내는 걸 뭐 scalping이라 하기도 하고, 단타는 그래도 뭐 이틀, 뭐 5일 이렇게 보기도 하고, 스윙, 장기 투자 뭐 등등등등 다양한 매매 방법들이 주식엔 존재합니다. 이 주식에서 보통 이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분들은 그냥 급등주 따라잡기라고 해서 이런 그냥 추격 매수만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 사실은 정말 제대로 이 급등주를 따라잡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이 자기만의 매매 기법이라고 하죠. 기법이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면서, 이런 기법들을 여러분들에게 하나하나 알려드리기 이전에 굉장히 쉬운 매매 방법을 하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이런 기법들 자체가 다른 게 없어요. 많은 분들이 기법들이 굉장히 대단한 거다라고 오해하시는데, 이 매매하는 데 있어서 매매 기법이 어떠한 것들을 다 짜집기해서 이 기초, 어떠한 것들이 이제 우리 기본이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뭐 예를 들면 MACD, 나중에 뭐 강의를 해드릴 건데 MACD가 있을 수 있고, 뭐 볼린저 밴드가 있을 수 있고, 그럼 이 MACD와 볼린저 밴드를 뭐 두 가지를 합쳐가지고 이 MACD 구간에서의 매수 타점이 나오고, 그 다음에 볼린저 밴드에서의 뭐 매수 타점이 나오고, 그러면은 이걸 가지고 뭐 누군가는 또 이게 나만의 매매 기법이다 해가지고 이 구간에는 매수를 한다라고 뭐 표현을 하는 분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런 기법이라는 게 어떤 기본기들을 하나하나 다 합쳐버리면은 여러분들만의 개인적인 매매 기법이 나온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면서, 이런 기법들을 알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기본이 되는 것, 이 기본기부터 여러분들에게 강의를 오늘 해드릴 생각입니다. 사실 이런 기본기들만 가지고도 여러분들이 매매를 한다 하더라도 굉장히 돈을 버는 데 있어서는 어렵지 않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오늘은 정말 쉬운 매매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일단은 뭐 이동평균선을 이용한 매매 방법이고, 보통 이제 5일 이동평균선, 20일 이동평균선, 그 다음에 60일 이동평균선, 그 다음에 이제 120일 이동평균선, 이동평균선 아니 240일, 보통 이렇게 많이 보죠. 이게 보통의 사람들이 보는 이 기본이에요. 뭐 여기다가 뭐 좀 바꿔서 10일 보시는 분도 있고 7일 보는 분들도 있는데, 보통의 기본을 기초적으로 봤을 때 5, 20, 60, 120, 240을 많이 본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뭐 5일 이동평균선 같은 경우는 일주일이다 보니까 이거는 뭐 주가의 급등락이 너무나도 이 일주일 동안 많이 나오죠. 그러다 보니까 이건 뭐 심리선 심리선이라고 표현을 할 수도 있어요. 심리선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고, 20일 같은 경우 한 달, 이건 뭐 금리선이라는 표현도 뭐 쓰기도 하고, 뭐 지금 이 다양한 표현을 쓰시는 분들도 뭐 있어요. 많이 뭐 세력선이라는 표현을 쓰는 분도 있고, 생명선이라는 표현을 쓰는 분도 계세요. 생명. 그리고 뭐 60일 같은 경우가 보통의 이제 우리가 수급선, 보통의 이제 60일 이동평균선 본다고 하면 3개월 정도 되다 보니까 이 3개월 단위로서의 이 주가의 급등락 수급이 살아나고 말고 뭐 이런 정도를 보는 분, 얘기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사실 이 뒤에도 많이 표현을 하지만 기본적으로 우리가 5, 20, 60일 정도만 조금, 사실 우리가 뭐 100, 우리는 주식에서 수익을 빨리 보기 원하기 때문에 뭐 120일, 240일 이동평균선까지 보면서 매매를 하면은 굉장히 좀 장투가 되는 게 커요. 그렇기 때문에 뭐 20일, 60일 뭐 이 정도까지만 좀 알면 될 것 같고, 오늘은 이 수급선 60일 이동평균선을 이용한 매매 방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진짜 너무 간단해요. 너무 간단하고요. 여러분들 진짜 그냥 아무것도 몰라도 돼요. 아무것도 몰라도 돼요. 그냥 60일 이동 평균선만 보면 돼요. 제가 아까 여러분들에게 뭐라고 했습니까? 60일 이동 평균선이 이제 수급선이라고 표현을 보통 많이 한다 했죠. 그러니까 3개월 단위로서 이제 바뀌는 선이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60일 이동 평균선이 위로 주가가 올라서기 시작한다. 이렇게 60일 이동 평균선 아래에 있던 주가가 위로 올라타기 시작한다. 그럼 새로운 수급이 들어오기 시작했다라는 의미로 볼 수 있고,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우상향이라든지 살아날 확률이 굉장히 커요. 살아날 확률이 굉장히 커요. 그렇기 때문에 60일 이동평균선을 이용한 매매 방법은 이동평균선 이용한 매매 방법 굉장히 쉽습니다. 진짜 승률도 너무 높아요. 너무 높아요. 1. 60일 이동평균선을 돌파하면 매수한다. 매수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사실 어려운 게, 이걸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주식에 대해서 기본적인 차트의 흐름을 볼 줄 알면 내가 적당히 수익을 보고 나오면 됩니다. 근데 만약에 차트의 흐름을 볼 줄 모른다. 그럼 60일 이동평균선을 종가상 이탈한다. 그러면은 이제 매도 하면은 거의 승률 90% 이상 수익 보고 나와요. 한 80%, 90% 정말로 나오고, 이게 진짜 맞나 안 맞나, 저 아무 종목을 찍어보고 보셔도 굉장히 잘 맞아요. 자, 지금 이제 앞 보는 차트에서 60일 이동평균선을 제외하고 다 지울 건데요. 자, 우리가 지금 이제부터는 60일 이동평균선만 봅니다. 그리고 아무 종목, 일단은 뭐 TCC 스틸이라는 종목이 있기 때문에 아무 종목을 뭐 다 때려놓고 본다 하더라도 일단 TCC 스틸 먼저 보도록 할게요. 자, TCC 스틸 같은 경우가 지금 보면은, 자, 봐요. 자, 60일 이동평균선 돌파하면 매수.
여기 뭐 밑에 있다 돌파하면 매수. 그리고 내가 여기서 만약에 뭐 차트적인 흐름으로 전고점대를 찍고 뭐 팔 수 있다고 하면은 뭐 이때 매도해도 괜찮고, 그게 아니면은 뭐 이탈했을 때 뭐 매도, 그럼 거의 얼추 본전 아니면 약수익에서 나올 수 있겠죠. 익절가만 잡아준다고 하면은. 그리고 다시 재돌파가 나왔을 때 매수하고 60일 이동평균선 지켰어요? 또 지켰어요? 또 올라가요? 이탈할 때 매도. 이탈할 때 이때 매도하면은 만약에 내가 여기서 사서 써도 거의 한 170% 수익보 나오겠죠? 그리고 여기서도 60일 이동평균선 어떻게 됩니까? 앞서서도 60일 이동평균선 돌파했을 때 매수, 그리고 이탈하면 매도 한다 하더라도 이 구간이 여러분들이 뭐 얼마 안 돼 보여도 이 구간이 한 18% 정도 수익이 나오는 구간이에요. 그리고 보면은 그냥 늘 그렇습니다. 웬만한 건 다 똑같아요. 이런 어찌됐든지 자, 돌파하는 자리에서 매수하고 이탈할 때 매도하면 거의 못해도 본전. 일단 수익 구간은 무조건 나옴. 자, 돌파할 때 매수, 이탈 안 했네요. 그 다음에 여기서 팔든지 못 팔았어요. 그럼 이탈할 때 매도해도 어쨌든 수익 구간이죠. 그러니까 보면은 자, 내가 어느 정도 매도 타점을 잡을 수 있으면은 돌파할 때 매수하면 일단은 수익보 나오든지 아니면 이때 이탈할 때 팔면은 뭐 손실이 나와도 한 마이너스 2% 정도. 굉장히 작은 손실률을 가지고 수익을 볼 수 있는 방법이겠죠. 그래서 보면은 돌파할 때 매수, 이탈할 때 매도. 굉장히 그냥 아무 종목이나 뜯어봐도 감마누라는 종목 최근에 이제 거래정지 풀렸다가 이때 돌파할 때 매수했어요. 이탈할 때 매도해도 본전이에요. 만약에 여기서 팔았으면 이거 상한가인가요? 상한가 거의 20% 한방 나와줬고, 이탈할 때 이때 매도했으면 거의 뭐 본전이죠, 본전. 본전치기는 할 수 있는 거고, 과거 차트를 본다 하더라도 만약에 이때는 못 사겠네요. 근데 이때 돌파할 때 매수했어도 뭐 수익에 못 팔아도 이탈할 때 매도해도 거의 본전이죠. 본전이고, 앞에서 차트도 어때요? 돌파할 때 매수하면은 여기서 먹고 나오는 거고, 돌파할 때 매수하면 먹고 나오는 거고, 이탈할 때 매도하면 여기입니다. 여기. 그래서 진짜로 뭐 메드팩토 같은 경우는 얘가 여기서 신규 상장주긴 했지만 여기서 돌파가 나왔죠. 그리고 이탈을 안 하잖아. 이탈 여기서 했어요. 여기서. 그럼 이제 이탈할 때까지 계속 가져갔으면은 지금 이제 500% 먹는 겁니다. 500%. 그러니까 정말로 주식은 그냥 너무 쉬워요. 아무것도 모르겠다 하신 분들은 돌파할 때 매수해요. 이거 먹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탈할 때 매도하는 거고, 돌파할 때 매수해서 이탈 안 하죠? 먹고 나오든지 이때 이탈하면은 손절. 손절이 아니라 수익이죠. 그 모든 차트를 다 돌려보세요. 제가 이거를 여러분들 거짓말 치는 게 아니라 보면은 이제 돌파할 때 매수했더니 이탈을 안 해요? 날라가죠. 이탈 이때 했나요? 이탈 이때 계속 지켜내죠? 지켜내고 날라가고. 그렇기 때문에 정말로 쉽습니다. 어떠한 종목을 본다 하더라도 다날이라는 종목 같은 경우도 최근에 돌파할 때 매수 날라가고요. 돌파할 때 매수 날라갔다가 이탈할 때 이때 팔아도 수익이죠. 돌파할 때 매수 수익 났다가 이탈해도 수익입니다. 돌파 매수 이탈해도 본전이고요.
돌파 매수 이탈해도 수익이고요. 돌파 매수 이때 수익 실현 못해도 이탈해도 본전이고요. 정말로 쉬운 매매 방법. 내가 아무것도 모른다 하신 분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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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식에 초짜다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이 60일 이동 평균선만 봐도 뭐 할 수 있다. 진짜로 그냥 60일 이동 평균선 돌파할 때 매수하고 이탈할 때 매도하고 그러면 뭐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진짜로 웬만하면 90% 이상의 승률은 나온다. 그리고 이제 이거를 기본으로 깔아놓고 뭐 예를 들면 여기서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에게 강의를 해드릴 다양한 매매 방법들이 있어요. 그래서 뭐 MACD를 뭐 추가한다든지 일목균형표를 또 본다든지 스토캐스틱까지 뭐 접목을 한다든지 아니면 여기다 거래량을 좀 더 추가해 본다든지 여러분들의 다양한 것들을 또 추가한다고 하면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어떠한 매매 기법이 나오겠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이런 거 하나하나를 배워나가면서 여러분들만의 매수 타점을 찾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잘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선호 무엇을 사노의 선호였고요. 앞으로도 더 좋은 강의를 위해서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